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아까워. 장호준 열심히 하고 있나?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축복을 받으면 이럴 수 어둠이 내리지. 없어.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저 2부 결투장에서 처음 써봐요. <laughs>
어딜 보는 거야?
죄송합니다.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2부 지금 63강이라는데 결투장 처음 써봐요.
각오는 뭐 제가 되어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고작 이런 녀석에게.
3업을 거기서 먹어서,
추작구나. 끊임없이 이어진 파괴를 위한 비원의 재물이 되지.
복주머니에서 먹어서
피해봐. 소용없지. 잘 봐두라고. 심연의 힘이여. 균열을 만들고 집어삼켜라.
여신이시여.
2부부터 그래도 키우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녀석에게.
어림도 없지. 준비됐어. 별것도 아니지. 너무 쉬운걸.
이게 N 때문에 잭을 쓰긴 해야 되는데 잭이 지금
자원
여신을 위하여.
너무 저랩이라.
어림도 없지.
고작 이런 녀석에게.
더 놀고 싶지만 모두 잠들 시간이야.
이종훈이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어림도
요즘에 칩 평가는 어때요? 밖에서.
진정한 자유를 보여주마.
이대로 영원히.
내가 나설 때인가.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티발 길드에서 길드원 모집합니다.
피해봐. 소용없지.
고작 이런 녀석에게.
공포를 떨친
아, 저 턴감 때문에.
전부 사라진다.
여신이시여.
내가 이런 일까지 굳이 손을 써야겠나?
아, 야, 이거 턴감 때문에 이거 안 되겠는데?
어림도 없지.
검의 폭풍을.
겨우 이 정도냐? 쉬고.
길을 알려줘. 나아갈 곳으로.
통감 때문에 안 되겠어.
차원을 넘어 다른 세계로.
불기둥 쓰던가 해야지.
고통을 잘 봐두라고.
아, 질 수도 있어 진짜 이거.
심연의 힘이여.
이거 졌는데요 거의?
균열을 만들고 집어삼켜라.
쉬고.
<laughs> 야, 이거 안 되겠어. 너무 너무 저기 좀비가 많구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영원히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춤추자.
이게 반격러가 없네.
모든 것은 끊임없이 이어지는 파괴를 위한 비원의 제물이 될지니.
머리가
날 위해 춤추렴. 이브를 위해.
20판 돌 때 250등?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NT 좋은데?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지켜요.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나의 의지는 곧 너의 의지.
누가 접어요?
나의 의지. 누구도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좀 더 빠르게. 축복을 받으면.
저 이분은 지금 3호비 없죠? 예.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신화 스킬을 빨아들이질 못하네요.
자, 나와 함께 가자, 이브.
고작 이런 녀석에게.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춤추자. 모든 것은 끊임없이 이어지는 파괴를 위한 비원의 제물이 될지.
달콤반디씨 어서와요.
이대로 영원히.
이런 녀석이요.
이 덱의 문제점을 알았어.
내가 이런 일까지 굳이 손을 써야겠나?
고작 이런 녀석에게. 없어.
크탈 매칭이 지금 빡센 거예요 이게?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그러고 보니까 크리스탈인데 NT가 맥강인 거 보니까
나와 함께 가자, 이브. 잊지 못했어.
이시여.
내가 나설 때인가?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피해봐. 소용없지.
잠시 쉬고.
나의 의지는 곧 너의 의지. 나의 의지. 누구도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고작 이런 녀석에게.
나의 의지는 곧 너의 의지. 나의 의지. 누구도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3홉 없는 이분데 강력합니다.
길을 알려줘.
지겠어요.
나아갈 곳으로.
넘어 다른 세계로!
잠시 쉬고 오마.
지겠어. 야, 이거 NT 써야겠는데. <laughs> 접은 고수들이 많다고요? 이 크리스탈 왜 이렇게 빡세요?
피해봐! 소용없!
이대로 영원히.
피해봐! 소용없!
잠시 내가 나설 때인가.
역시 이브가 NT가 답이었나봐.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laughs> 로시 안 빼요. 로지 안 빼요.
나의 의지는 곧 너의 의지. 나의 의지. 누구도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고통을 축복을 받으면 어둠이 내리지.
고작 이런 녀석에게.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가자.
크리스탈이 왜 이렇게 무서워요?
됐어.
잘 봐두라고.
많이 쓰니까 효과 공격 한 번씩 안 나가네.
심연의 힘이여. 균열을 만들고 집어삼켜라. 이런 녀석에게.
크리스탈을 보니까 세나의 미래가 밝다고?
이런 녀석에게.
그냥 밑으로 결투장 아래 갖고 다 떨어져 있는 거 아니야? 요즘 결투장 안 돌려갖고?
나와 함께 가자, 이브.
아, 근데 결투장 이게 크리스탈 수준이 왜 이렇게 높아졌어요?
굳이 손을 써야겠나?
<laughs> 어? 아니, 내가 안 했단 거 떠나서 굉장히 수준이 높아 보이는데?
통곡하라. 내가 나설 때인가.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그러지
물론 내가 NT를 쓴 이상 진리가 없겠지만 이제
춤추렴 이브를 위해.
세나투로 다 갔다고? 여러분들 세나투 안 하고 뭐해요? 내가 이거 방덱이 많아서 방덱이 많을까봐. 아유, 야, 방덱이 이게 뭐야?
피해봐. 소용없.
뭐 4매강이야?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방덱이 지금?
자, 나와 함께 가자, 이브. 즐겨야지.
크리스탈에 야 4매강이 있냐? 방덱이? 아, 4매강은 아니겠구나. 로지가 있으니까 300강이네. 300강.
길을 알려줘. 나아갈 곳으로. 차원을 넘어 다른 세계로.
야, 이 크리스탈에 방덱이 300강 이런 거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일단 로지야 뭐 올리기 힘들다고 쳐도
축복을 받으면 어둠이 내리지.
일단 루디 잘 죽였고, 일어날 루디를 또 죽여봐.
잘 봐두라고. 심연의 힘이여. 균열을 만들고 집어삼켜라.
입력 완료. 심판을 시작한다. 가로막는 적들은
아니, 크리스탈에 3맥강 나오냐고, 이거.
피해봐. 소용없.
그러니까 요즘 결투장 귀찮아서 안 하고, 뭐, 다른 게임 하느라 안 하고, 뭐 그런 게 많겠죠, 사실.
고작 이런 녀석에게.
이거 지금 내가 주다스가 스킬 써야 되는데?
춤추자. 끊임없이 파괴를 위한 비원의 재물이 될 수 있는.
즐겨야지. 금방 찾아올 테니까. 멸망?
내가 나설 때인가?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내가 나설 때인가?
그렇지. 주다스는 딜. 아, 저거 실명은 왜 이렇게.
써야겠나?
로지가 살려야 되는데? 파이를.
지켜내리라. 나의 의지로
저 개화라서 로지 또 부활 들어오는데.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자, 나와 함께 가자, 이브. 즐겨야지. 금방 찾아. 곧 너의 의지, 나의 의지. 누구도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그러니까 접은 것 같아. 하나씩 내려가서.
나의 의지는 곧 너의 의지, 나의 의지. 누구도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스콜드는 좀 저강 같은데?
집결하라. 네가 바로
여신, 이시여.
세븐나이츠. 잠시 쉬고.